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의 전부야. 다시 돌아와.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세상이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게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나에게 돌아와. 그 언제라도. 더 크게! 감사합니다. <laughs> 미스터트롯 쓰리 전주에 오신 것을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야, 여러분 함성 소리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 부밖에 여러분 없잖아요. 이 부가 없으니까 오늘 마지막이니까 이거보다 더 난리를 쳐주셔야 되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제가 데뷔한 지가 벌써 이십이 년 됐어요. 근데 <laughs> 알고 있어요? 네. <laughs> 요즘 가장 진짜 얼마 전에는 더 트롯쇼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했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우리 탑세븐 멤버들도 완전체가 돼서 오늘 전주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 우리 막둥이 승민이랑 같이 이제 하게 됐어요. <laughs> 너무너무 착한 동생이고 얼마 전에 제가 이사를 했는데 승민이가 선물을 하나 사줬어요. 가습기를 하나 사준 거예요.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가지고 승민이한테 고맙다고 그랬는데 필요한 게 뭐가 없냐 이러니까 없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하와이를 이제 여행 삼아 우리 탑, 탑세븐 멤버들이 이제 가는데 그때 제가 승민이한테 비밀인데 용돈 조금 준 거예요. 고마워가지고. <laughs> 네. 우리 멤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우리 멤버들이 준비한 게 많으니까 많은 기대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눈이 너무 예쁜 <laughs> 나의 절친, 저의 절친 우리 비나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 <laughs> 비나 나오면 이렇게 함성 소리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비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비나야 하면 여러분들이 나와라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비나야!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을 떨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 떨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 없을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 떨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여러분, 바람만 스쳐가도 아팠던 세월, 추웠던 겨울은 가고 따스한 봄 향기로 소리 없이 내 곁에 다가왔네. 밤하늘의 달빛마저 숨죽이고 숨어 울던 지난 세월 속에 눈물로 얼룩졌던 그 세월에 슬픔을 감싸리. 상처 입은 그 사랑이 주름진 세월이 흐르고 구부러진 가지 끝에서 새싹이 피어나듯이 아픔의 기억들이 이제는 감사되어 노래하며 달래네.
그 아팠던 추억들이 아픔의 기억이 되고 엎질러진 술잔 사이로 후회마저 사치스러운 가슴에 묻힌 채로 이제는 감사드려 내 노래가 되었네. 밤하늘의 달빛마저 숨죽이고 숨어울던 지난 세월 속에 눈물로 얼룩졌던 그 세월에 슬픔을 감사하리. 슬픔을 감사하리. 르르르 르르 르르.